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드입니다. 자, 오늘의 게임은 그래니. 오늘은 한번 무적 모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적 모드가 이게 할머니가 그냥 지하실에 계속 움직이지 않고 그냥 얼어있는 그런 모드거든요. 그 이 모드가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는데, 일단은 뭐 속, 속도 네 배 치트도 있고, 예, 이제 할머니를 이제 클론들로 이제 복사를 할 수도 있는 그런 모드입니다. 근데 그래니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그래니 좋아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서 아마 이 모드를 많이 봤, 보셨을 겁니다. 자, 일단은 이게 할머니가 얼어 있어서 저는 그냥 맘 편히 돌아다녀도 되기 때문에 엑스트라 걸고 돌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엑스트라 깨보네. 이거 백 퍼센트 깨요. 못 깰 수가 없어. 왜냐면 할머니가 저를 공격을 못해요. 못 깰 수가 없어요. 이건 삼 층에서 떨어지지 않는 이상 못 깰 수가 없습니다. 삼 층에서 떨어지면 진짜 망하는 거예요. 그럼 게임 다시 껐다 켜야 돼. 자, 일단 요 모드인데, 자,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자, 이제 여기서 다 켜줍니다. 자, 오프되어 있는 거는 뭐 거인 모드나 속도 네 배 치트 이런 거예요. 자, 아, 할머니가 이제 지하실에서 소환되니까 지하실 한번 가봐야죠, 여러분. 진짜 대박입니다, 이 모드. 이렇게 할머니가 얼어있어요. 저를 공격을 못합니다. 할머니 눈이 왜 초록색깔이냐고요? Party Eyes 켜서 그럽니다. 근데 Party Eyes가 레인보우로 계속 돼야 되는데 아직 그게 업데이트가 안 됐나봐요. 할머니 자세히 보니까 이빨 겁나 많이 썩어 있네. 이빨이 어, 일단은 할머니가 이렇게 공격을 잘 못하고. 오케이. 와, 너무 좋았다 진짜. 이거 아이템 너무 잘 나오는 거 아니냐? 코드. 코드 써주고, 코드 다 썼고, 자, 망치. 할머니는 이제 저를 공격을 못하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 그리고 샷건 소환 모드까지 있기 때문에 이 샷건도 바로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삼 층부터 일단 망치로 깨줄게요. 자, 문 닫을 필요도 없어요. 할머니가 왜냐면 움직이질 못하니까. 저도 공격을 못하고. 와, 어떻게 이런 모드를 만들었지? 아, 말도 안 돼. 아, 여기에 가끔 니퍼가 있는데, 어, 잠깐만. 그런데 곰인형을 엿다 넣으면은 할머니가 공격을, 아, 안 하겠지? 계속 켜놓은 상태니까 안 하겠죠? 당연히. 자, 이거 앉아서 갈게요. 이거 최대한, 이거 할머니가 움직이지 못하기 때문에 데이 투는 못 깹니다. 데이 투는. 저기 톱니가 있고, 오케이, 톱니. 자, 천천히 가야 돼요. 최대한. 그래서 바로 일어서면 안 돼.
가... 자, 열로 그냥 갈게요. 자, 이제 얻어야 되는 게 니퍼하고 배터리랑, 어, 얻어야 될 거 너무 많은데? 아, 맞다! 맞다. 도라이버, 도라이버. 자, 일단 요거 좀 비벼주고. 아, 여길 가면 안 되구나. 이 샷건 소환 모드라 샷건이 자동으로 소환이 되거든요. 그 근처만 가면은. 자, 보세요, 여러분. 샷건 소환! 와우. 조각도 모으지 않았는데 이렇게 샷건이 바로 소환이 됩니다. 그리고 총알도 무한입니다. 아무리 막 쏴도 총알이 줄지가 않아요. 무한이에요. 와, 이 모드 진짜 너무 좋다. 이 모드 제가 다운로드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이 모드 무조건 깔으세요. 너무 좋은데? 할머니가 근데 죽질 않아요. 왜냐면 무적모드이기 때문에. 자, 이걸로 도라이버 얻어줍시다. 여기서 얻는 게 제일 좋거든요. 여기서 빵! 오케이. 샷건도 다 썼고, 이제 도라이버로 써줍시다. 엑스트라 모드이기 때문에 도라이버 두 번 써줘야 돼요. 자, 여기에 제 생각에 아니면 아마도 padlock key 아니면 골드키 있거든요. 가끔 차키가 있을 때도 있는데. 오케이, 골드, 골드키. 아마 저기에 금고에 니퍼가 있지 않을까? 여기에 니퍼 있을 거, 니퍼가 있을 것 같거든요. 아니네. 아, Playhouse key. 오케이. 자, 일단, 일단 열어주러 갑시다. 아, 진짜 이렇게 그래니를 마음 편히 할 수는 없네요. 아, 있네요. 이렇게. 요 모드만 있으면 아주 마음 편히 하실 수 있습니다. 초보자들도 무조건 깨요. 이거 진짜 무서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면 할머니가 공격을 못하기 때문이죠. 자, 이걸 좀 풀어주고, 자, Playhouse key도 다 썼고. 아, 맞다! 도라이버 여기도 써야 되지? 아, 일단 파쿠르에서 갈게요. 자, 여기에 과연 아무것도 없네요. 어우, 나 근데 그래니 집에서 살고 싶어. 뭔가가 이 집이 대저택인데 완전? 여기에 그래니만 없다면 여기서 살고 싶어요. 뭔가 이게 살기 너무 좋은 것 같은데. <laughs> 근데 대저택이야. 자, 여기 톱니가? 아니, 없네. 그렇다면 이제 남은 장소가 이 층이죠? 여기. 잠깐만. 여기 서랍에 니퍼 있나 보고. 없네. 그럼 요 서랍에 톱니 있나 보고. 어, 여기에 샷건 총알이 있네. 나 여기에 있는 샷건 총알 처음 봤어. 어? 여기에 액자가 있네. 어, 오늘 왜 이렇게 궁금한 게 많아졌지? 아, 배터리 없어. 여기에는 과연, 어, 핸들 있다. 핸들 배터리 오케이. 자, 전 배터리부터 꽂아주고 올게요. 배터리. 이제 남은 게 니퍼하고 padlock 그리고 그거거든요. 마스터키. 아, 맞다. 드라이버. 드라이버 언제 사용하냐? 드라이버 어디다 버려? 아, 저... 오케이. 야, 엑스트라 모드 하니까 진짜 복잡하다. 나 이렇게 그래니를 맘 편하게 한 적은 진짜 한 번도 없는데. 자, 단두대방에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니퍼가 진짜 어디 있을까? 나 니퍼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아, 니퍼 어디 있는지 알겠다. 니퍼 우물에 있습니다. 백 퍼센트. 거기 아니면 없, 어디, 아, 거기 아니면은 진짜 있을 데가 없어요. 이게 그 톱니 돌리면 padlock key가 나오고 수박 찔르면 마스터키가 나올 때문에, 마스터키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 무조건 니퍼가 있습니다. 백 퍼센트. 잠겨주고 드라이버는 이제 다 썼습니다. 그래니 게임에 드라이버를 다 썼어요, 일단. 자, 이제 여기하고 멜론만 잘라주면 되는데, 아, 맞다. 핸들, 핸들. 어, 여기 톱니 있다. 톱니 있던 데가 어딨지? 딴 데 또? 이거 완전 공략 방송이 되겠는데? 이거 할머니가 없으면 완전 공략인데, 이거 완전? 자, 일단 가줍시다. 할머니가 있을 때는 이 종을 밟으면 안 되고 열로 가세요. 할머니가 있을 때는 이 모드가 아닌 이상. 저는 지금 무적 모드를 사용하기 때문에 엄청 대충 해도 됩니다. 오케이, 여기에 멜론. 나 여기에 멜론이 있을 줄 알았어. 나 멜론이 어디 있나 생각했더니 갑자기 여기가 생각났어. 여기 수박 안에 무조건 이거 있거든요. 마스터키.
오케이. 제 예상은 틀리지가 않았습니다. 여기에 이제 페드라키가 있고, 어? 잠깐만, 내 예상이랑 틀린데? 아닌가? 수박에 페드라키가 있나? 아, 이게 톱니 거기랑 그 수박 여기랑 좀 랜덤이기 때문에. 자, 현관에 버려주고, 자, 이제 핸들 꽂아서 니퍼 얻어주러 갑시다. 아, 할머니 게임이 이렇게 쉽게 깰 줄이야. 자, 이제 핸들 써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헤, 할머니 차 못 때리죠? 못 때리지? <laughs> 아, 이거 오랜만에 약 올려보네. 근데 너무 많이 편해졌는데? 아, 이제 제가 얻어야 되는 건 이제 니퍼까지 뭐 얻은 거나 마찬가지니까, 여기에 무조건 니퍼 있으니까 니퍼 뭐 얻은 거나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얻어야 되는 건 저 페드라키 하나만 얻으면 되지? 오케이, 페드라키 하나만 얻으면 돼. 여기에 백 퍼센트 니퍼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니퍼 없으면 안, 있을 게 없어요. 역시 내 예상은 맞았어. 자, 니퍼 이제 꽂아주러 갑시다. 아, 꽂아 잘라주러 갑시다. 이제 그 삼 층에 그 톱니가 있죠? 아, 끝났네. 여러분, 끝났습니다. 삼 층에 이제 니퍼 잘라주고 이제 가면은 이제 페드라키 생기고, 그럼 끝난 거예요. 마스터키만 꽂아주면 이제. 아, 엑스트라 처음 깨본다. 자, 잘라주고, 저 노멀까지만 깨보고 엑스트라는 못 깨봤거든요. 오케이. 이제 페드라키만 얻으면 되거든요, 이제. 그럼 끝이에요. 그 다음 마스터키만 꽂으면 되고. 삼 층에서만 떨어지지만 않으면 저는 완전 탈출 성공입니다. 앉아서 갈게요. 완전 안전하게. 이게 완전 완벽한 안전 중요성. 자, 잘라주고. 자, 오케이. 끝났네. 끝났어. 끝났어. 자, 하나, 둘, 셋, 짱.
여기 지나가면 완전 끝난 거예요. 끝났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못 깰 수가 없어요. 이거 할머니가, 이게 할머니가 움직이지 못하기 때문에 이거 못 깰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padlock key 있고 마스터키만 꽂으면은 그냥 나가는 겁니다. 자, 꽂아줄게요 이제. 아, 끝났네. 어, padlock key. 자, 꽂아주러 갑시다. 아, 엑스트라 오늘 처음 깨보네 이거. 자, padlock key 하고 어디 갔냐? 마스터키. 메르스, 어, 여기 있다. 자, 저는 갑니다. 어, 깜짝이야. 뭐야? <laughs> 어, 일단은 깔끔하게 클리어했는데 방금 마지막에 뭐였죠? 아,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또 그래니 아주 오랜만에 재밌게 즐긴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아주 좋은 모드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다운로드 링크까지 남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거 다운 받으셔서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와, 진짜 너무 좋아요. <laughs> 와, 진짜 무적 모드라는 게 이렇게 좋았나? 와, 드디어 엑스트라 모드 깨봤네요. 진짜 엑스트라 모드가 이제 배터리랑 그것까지 세-, 생겨가지고 진짜 완전 엑스트라 복잡한데, 아, 진짜 드디어 깼네요. 아, 진짜 엑스트라. 이거 무조건 익스트림도 깨요, 여러분. 예, 그래니가 무조건 다 얼어있기 때문에 익스트림도 여러분들도 이 모드와 함께라면 익스트림도 그냥 아주 껌신 누워서 떡 먹기, 아니 누워서 떡 먹기. <laughs> 자, 일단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재밌는 그래니 모드 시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